지금 조금 국민의힘은 추가적인 동력은 잘 안 생겨요.
네.
첫 번째. 그러니까 이제 전한길까지는 왔는데 뭐 한 길 가지고 되겠어요?
아, 추가 동력이 없다. 예.
두 길, 세 길이 와야지. 근데 그러기에는 국민의힘에서 뭔가가 안 생겨요. 임윤선이 뭐 사탐, 과탐 잘했다고 해서 성적 잘 나온 게 아니잖아.
그렇군요.
일단 핵심은 국영수야.
국영수. 한동훈 대표가 곧 등판하기로 했잖아요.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했는데 한동훈 대표는 국영수를 강화할 수 있을까요?
그렇죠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선 시너지가 되는데 역시너지가 되면 안 되지.
예. 여야 차기 대선 주자 선호도 조사에서 이재명 대표가 드디어 43.3%를 차지했던 여론조사가 나왔어요.
음,
그동안 뭐 박스권이네 뭐네 하는 얘기가 많았는데 43%는 상당히 이제 많이 나왔죠.
네. 음, 그렇죠. 이게 이제 리얼미터 조사 결과인데, 리얼미터 조사 결과에서 일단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이재명 대표의 경우에는 뭐 유일하잖아요.
예. 네. 네.
솔직히 다른 후보들이 뭐 있다고는 하지만 그건 뭐 조족지혈이고
네. 조족지혈이고요. 네.
지금으로서는 여하튼 이재명 대표가 자동응답 조사에서는 보통 이제 전화면접 조사에서는 한 30%대가 나와요. 근데 이제 다른 것보다는 이제 40%대가 나오는데, 첫 번째로는 거의 민주당에서는 유일한 후보로 일단은 인식이 되고 있는 점, 이 점이 첫 번째 이유고, 두 번째는 최근에 이제 이것도 까딱했으면 40%대가 안 나올 뻔했어요.
네. 네. 예.
근데 최근에 정지 작업을 했잖아요.
어떤 정치자가?
아니, 문재인 형님도 만나고 또 그랬죠.
소나무 전지할 때 그 전지요.
아, 그렇죠.
예.
정지 작업을 했죠. 그 다음에 이제 김경수 동생도 만나고, 형님을 만나서는 아, 동생 좀 정리 좀 해주세요.
예.
이러니까 또 물론 김부겸 전 총리는 형님이네요. 그러니까 이제 또 대통령이 또 뭐 하여튼 그러죠 이러면서 또 이제 좀 살짝 또 했겠죠. 아니면
지금 성대모사 하신 건가요?
이제 뭐 경상도 사투리로 문 전 대통령도 여하튼 뭐 하여튼 경상도 사람이니까 응가해라.
네.
힘들댄다 이 대표가. 그래서 이제 좀 조금 자제됐잖아요. 그동안에는 막 그냥 화끈화끈거렸잖아요.
예. 예, 맞습니다.
임 전 실장도 그랬고.
예, 예, 비명계 목소리가 조금 높아지고 있었지요.
그게 그렇죠.
예.
조금 이제 다독거려진 게 이제 40%대로 올라오는 이유가 됐다.
아, 예.
또 하나는 이제 워낙 저쪽이 이제 보수 쪽이 전한길 뭐 이러면서 뭉쳤잖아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그 반대 여파로 또 이재명 대표 쪽으로 조금 더 뭉치는, 뭐 재명이네 마을에 한두 명이라도 더 들어왔겠죠. 이 말이야? 이 마을이었어? 이러면서 그 효과가 있겠죠. 추가 결집 효과, 그 다음에 이제 좀 비명계 분란이 좀 다독거려진 거.
그러니까 결집 효과다. 예.
그다음에 유일한 후보이기 때문에 일단 모여도 다른 데 갈 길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뭐 저쪽은 전한길, 이쪽은 뭐 이재명길 이렇게 해서 이제 모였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.
그러면 무당층으로의 확장이라기보다는 그냥 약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던 비명계, 친문계의 통합이라고 본다.
그렇죠. 뭐 아직까지는 이게 완전한 통합인지 어떤지는 모르겠는데, 근데 이재명 대표는 그런 노력을 계속 하잖아요.
예. 예. 예.
어쨌든 간에.
예.
뭐 그게 얼마나 앞으로 본격적인 효과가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
네.
3월 달에는 이제 한 달도 이제 채 안 남았겠죠. 오늘이 이제 날짜상으로 봤을 때는 3월 한 초중순쯤에 이제 20이 나올 것 같으니까, 그렇죠.
2심 선고가, 예.
20년 나오니까 그 전에 조금 최대한 하여튼 늘려놓는 역할을 하고 있다. 늘려놓는 노력을 하고 있다. 이렇게 보면 되겠죠.
그런데 그렇게만 보기에는 이번엔 한국갤럽에서 한 조사에 따르면요.
그렇죠.
예, 야권에 의한 정권 교체, 정권 교체를 바라는 지지율이 51.5%로 전보다 또 더 높아졌어요.
그렇죠. 그런 이유는, 가장 큰 이유는,
예. 예. 지난주 조사 대비 2.3%나 상승한 건데, 예.
그렇죠. 그런 이유가 지금 조금 국민의힘은 추가적인 동력은 잘 안 생겨요.
네.
첫 번째. 그러니까 이제 전한길까지는 왔는데, 뭐 한 길 가지고 되겠어요?
아, 추가 동력이 없다. 예.
두 길, 세 길이 와야지. 근데 그러기에는 국민의힘에서 뭔가가 안 생겨요. 항상 하는 말이지만 국민의힘 내부에서 뭔가 권영세, 권성동 발 뿜뿜이 돼야 돼.
네. 내부에서
근데 그건 아니잖아.
그들에게 동력이 있나요?
그래서 그건 뭐 너무 지나치게 물어보시지 말고요.
<laughs> 이 아이.
네네. 근데 이제 아니 근데 그런 게 있어야죠.
그분들이 뿜뿜하면 도움이 되나요? 예.
왜냐하면은 결국은 우리가 핵심은 그게 국민의힘이 제일 중심이잖아요.
예.
사실은 세력의 중심이잖아요.
예.
근데 그 안에서 뭔가가 안 나오고 자꾸 외부에서 누군가가 이 가져오는 거는 한계가 있는 거지.
예.
지지율은 항상 그래요.
예.
지지율의 속성은 항상 내부에서 확장을 해줘야 돼요.
그 내부 자체가 매력적이어야 되는데.
내부에서. 그렇지. 그러니까 쉬운 예는 뭐냐면
예.
임윤선이 뭐 사탐, 과탐 잘했다고 해서 성적 잘 나온 게 아니잖아. 일단 핵심은 국영수야.
그렇군요.
그렇잖아요.
국영수가 여전히,
그렇죠. 국영수에서 쫙 나와야지. 그게 핵심이거든. 그러니까 우리 애는 뭐 사탐이 만점이네요 이런 거는 그냥 뭐 그것만 기분 좋은 거야.
우리 애는 국영수는 못해요란 뜻이.
국영수가 핵심이에요.
아.
국영수가. 여기서 쫙 나와야지. 쫙.
<laughs> 그렇다면 한동훈 대표가 곧 등판하기로 했잖아요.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했는데 한동훈 대표는 국영수를 강화할 수 있을까요?
그렇죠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선 시너지가 되는데 역시너지가 되면 안 되지.
예.
그러니까 이제 한동훈 전 대표가 등장을 했는데 같이 플러스가 되는 쪽으로 선 시너지가 되면 오케이인데 이건 어디까지나 한동훈 전 대표 하기에 달려 있어요.
예. 예. 예.
그 다음에 이제 이걸 어떻게 국민의힘과 보수층에서 또 윤석열 대통령 지지층에서 흡수를 해내는가도 중요하고.
예.
근데 한동훈 전 대표가 등장을 했는데 다시 분란이 생긴다.
일단 친윤계는 분란할 분위기를 먼저 보이고 있어요. 왜 오냐?
아, 그러니까.
이건 너 당신의 시간이 아니다.
그러면 뭐 이거는 선 시너지로는 안 가지. 역시너지가 되죠.
아.
역시너지니까 오히려 이게 단기적으로는 좀 곤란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.
예. 오히려 분란이, 예.
그렇죠. 그러니까 선 시너지가 되느냐 역시너지가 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
네.
갉아먹는 것이 아니라 모아지기 보태지기가 되려면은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
네.
예.
아. 그래서 그런가요? 또 다른 여론조사 이야기를 해볼까요?
음,
얼마 전이지요. 한국갤럽이 요 밑에 적혀져 있을 겁니다.
음,
이제 뭐 각 여러 후보자들에 대한 호감도, 뭐 지지도 이야기, 이것도 화제가 됐는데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
그렇죠. 음,
먼저 비호감도 이야기를 해볼까요? 비호감도가 생각보다 지금 제일 높게 나온 사람이 이준석 얘기 좀 이따 얘기해요.
음,
이준석, 이재명 대표인데 한동훈 대표가 비호감도가 상당히 높게 나와서 이유가 뭐예요?
그렇죠.
지금 가만히 집에 있는데.
뭐 절대 안 아니, 그거는 왜냐하면, 그거는 제가 이미 말씀드렸잖아요.
예. 네.
이미 윤석열 대통령 지지층, 지금은 기류가 또 뭐냐면, 작년 10월달, 9월달로 돌아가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, 아, 왜 이렇게 정치를 잘 못하냐.
네. 왜 이렇게 통합을 안 하냐.
그랬지만 지금은 쫙 뭉쳐졌잖아요.
예. 네.
전환길까지. 그러면은,
예.
뭉쳐졌는데, 그렇죠.
한 길로 뭉쳐졌어요.
한 길로 뭉쳐졌죠.
예.
뭉쳐졌는데, 지금 그 사람들이 볼 때는 한동훈 전 대표는 어떻게 인식이 되고 있냐?
예.
배신자. 그 다음에 한동훈 전 대표는 밉상. 그러니까 그 사람들, 이제 지금 이른바 보수층이 결집한다고 하는 그 보수층의 입장에서 한동훈 전 대표는, 밉상, 미운 털, 그 다음에 배신자, 이렇게 작동이 돼요.
밉상. 예. 예. 무당층을 갖고 올 수 있다는 점에서는요.
그런데 그 무당층들이 지금 온다고 하더라도 한동훈 전 대표를 따르는 무당층이라면 선뜻 국민의힘 지지층으로 흡수되기가 쉽지가 않죠.
예.
이게 치즈라도 다른 치즈예요.
같은 치즈라야 이게 같이 뭉쳐질 거 아니에요.
예.
근데 치즈는 치즈인데 다른 치즈예요.
안 뭉쳐지는,
안 뭉쳐져요. 그렇죠.
안 뭉쳐지는 다른 치즈다라는 말씀을.
그렇죠. 그러니까 지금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한동훈 전 대표를 바라볼 때는 아, 이제 다른 사람을, 왜냐하면 우리가 싫을 때는 아군이 더 싫을 때도 있어요.
예.
그렇잖아. 그러니까 적보다 더 싫은 아군이 있는 경우도 있어.
사실 뭐 가장 큰 상처는 늘 가족에게서 받죠.
그러니까 그렇잖아요.
예. 예.
그러니까 지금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해서 미워라 하는 것, 갤럽에서 뭐 한 37%는 싫어라는 거는 그 사람들인 거죠.
예. 그 사람이다.
그렇지.